몰라? 알았어. 왜? 신나는 거 부르라고? 신, 신나는 건 저기서 부르고 언니 나 있잖아. 끝곡은 멋지게 장식하려고 그래. 아니 그게 아니라 한 곡만 딱 부르면 돼. 시간이 다 되거든. 그러니까 좀 있으면 저기서 신나는 거 해줄게. 내가 대신 해주려고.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하자. 어. 언니 잠깐 앉아있을래? 아니면 거기서 브루스 치든가. 괜찮아. 아. <laughs> 자, 그러면 여기 회원님이 막 이렇게 소리 쏴주셔서 고마워서 회원님들께 어, 고맙다는 뜻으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멋지게 부르고 우리 이쁜 깍지깍지 콩깍지 우리 언니를 소개할게요. 알았죠? 네? 그리고 여기 봐봐, 티비들이 이렇게 많잖아. 여기 방파리 티비, 노랭이 티비, 제가 노랭이 티비예요. 그리고 여기 어? 저기 모르고 저기 닐리리 티비, 그리고 콩깍지 티비, 여기 다 이 유튜브에 들어가면 다 자기 채널들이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하면은 우리 진짜 큰 힘이 되겠습니다. 돈 하나도 안 들어. 그거 해준다고 돈 드는 거 아니에요. 유튜브 뭐 핸드폰비 많이 나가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만 눌, 눌러주세요. 알았죠? 네. 노랭이 티비에도 많이 들어가 주세요. 아, 그래요? <laughs> 아, 깨알 자랑을 하고. 자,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끝곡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지금까지 노랭이 품바였습니다. 우리 탐님, 우리 콩세네님, 어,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정영수님 빨리 팔 나으시고 고맙습니다. 먼 길까지 찾아주셔서. 오빠 고마워요. 뭐 치, 치약도 사주고 엿도 사주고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유, 그래도 이렇게.